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업비트 상장과 함께 단숨에 투자자들의 시선을 끌었던 더블제로를 다뤄볼 건데요. 처음엔 엄청난 상장빔으로 치솟았다가 하루 만에 크게 눌리면서 이거 끝난 거 아니냐 하는 말도 나왔는데, 지금 차트랑 뉴스를 보면 단순히 끝이 아니라 새로운 출발을 준비할 수 있는 구간일 수 있다라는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차트가 어떤 흐름을 보이고 있는지부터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할게요. 더블제로는 상장 직후에 1,800원 이상까지 폭등을 했는데 매물이 쏟아지면서 빠르게 800원대까지 떨어졌습니다. 지금은 770원 근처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단기적으로는 770원 자리를 지켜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 구간이 버텨주면 820원에서 850원까지 반등을 노려볼 수가 있지만 무너진다라면 700원대까지 열릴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차트를 봤으니까 이제 어떤 뉴스들이 이런 차트를 만들어내고 있는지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뉴스는 신규 상장 당시의 기사인데, 더블제로가 업비트에 새롭게 상장됐을 때 투자자들의 관심이 엄청나게 몰렸죠. 거래 첫날 거래대금이 수천억까지 치솟았고 가격은 단숨에 뛰었습니다. 와, 이거 대형 신인코인 나오나 보다 하는 기대감이 바로 반영됐어요. 그런데 상장빔 오래가지 못했죠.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지면서 하루 만에 가격이 반토막이 났고 700원대까지 내려왔는데요. 많은 분들이 아, 역시 끝났네 라고 생각하셨을 텐데, 자, 여러분, 이런 패턴은 신규 상장 코인에서 굉장히 흔한 흐름이죠. 초기 진입자들이 수익을 챙기고 나가는 구간이에요. 자, 마지막 뉴스는 반등 기대감 관련 뉴스가 나왔는데, 자, 그 뒤로 완전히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최근에 770원대 지지가 형성이 되면서 여기가 바닥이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자, 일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800원 위로 반등을 시도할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 전문가들도 850원 이상 회복을 하면서 단기 반등 랠리가 가능하다라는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즉, 지금은 공포 속에서 던진 사람과 바닥에서 잡으려는 사람들의 줄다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뉴스까지 정리했으니까 이제 이 흐름을 차트랑 지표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앞으로의 더블제로의 시나리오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770원대 지켜내고 거기에다가 거래량까지 붙어준다면 820원, 850원까지 빠르게 반등할 수가 있고요. 둘째로 770원이 만약 깨지면 시장이 다시 불안해지고 가격은 750원에서 700원까지 내려앉을 수도 있습니다. 다른 기술 지표들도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볼린저 밴드를 보시면 지금 가격이 하단을 찍고 다시 중심선을 향해서 올라가려고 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바닥에서 반등을 시도하는 흐름이에요. MACD는 약세 흐름에서 골든크로스가 나오기 직전인데, 이게 골든크로스 나오면 단기 반등이 강하게 붙는 경우가 많습니다. RSI는 지금 30대 후반에서 반등해서 지금은 36인데요.
이 수치가 의미하는 건 과매도 구간에서 조금씩 힘을 되찾고 있다라는 겁니다. 즉 아직 overshooting으로 과열된 게 아니라 더 올라갈 여지가 남아 있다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자금 흐름 지표를 보시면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돌아섰어요. 이건 쉽게 말해서 돈이 빠져나가던 게 멈추고 다시 돈이 들어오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지금 더블제로는 바닥에서 힘을 모으고 있는지 아니면 다시 밀릴지를 가늠하는 아주 중요한 자리에 와 있는데요. 그럼 과거 다른 코인에서 이런 비슷한 흐름이 나온 적이 있었는지 사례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비슷한 예로는 솜니아의 상장 초기 구간을 들 수가 있는데요. 솜니아도 상장 첫날 상장빔 제대로 나왔다가 바로 급락했거든요. 한동안 1200원대에서 버티다가 거래량 다시 살아나기 시작하면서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지금 더블제로와 닮은 이유는 똑같이 상장 직후 급등 후 급락이 나왔고요. 바닥 구간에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반등 발판을 만들었다라는 점입니다. 즉 더블제로도 지금 770원 부근에서 매수세가 붙으면 솜니아처럼 다시 2차 반등 랠리를 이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실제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전략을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님들, 내용 정리하기에 앞서 텔레그램 투자소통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면 알 수 있듯이 구독자님들과 같이 투자하면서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고요. 지표를 토대로 차트를 분석하면서 매매하고 있습니다. 항상 수익을 낼 수 없는 게 코인 시장입니다. 그럴 때 가장 중요한 게 실시간으로 시장 상황에 대응하는 게 중요하죠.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고 소통방 들어오시면 실시간 대응이 가능합니다. 특히 메이저 alt들의 ETF 승인 이슈가 대기 중인 만큼 강한 폭발이 예상되는데요. 그동안 숨고르기 했던 알트코인들로 수급이 들어오면서 불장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코인 투자가 처음이다, 혼자서 매매하는 게 두렵다, 안전하게 수익 내보고 싶다 하시는 구독자님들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시간이 곧 돈입니다. 소통방에 이미 많은 구독자님들이 들어와 계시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세요. 첫째, 분할 매수 전략입니다. 770원대 지지를 확인한다면 770원에서 810원 구간에서 나눠서 매수를 들어가시는 게 좋고요. 둘째는 익절 전략입니다. 820원 돌파하면 일부 수익을 챙기시고요. 850원 이상에서는 절반 이상을 정리해 주시는 게 안전합니다. 세 번째는 손절 전략인데요. 770원이 무너지고 내려온다라면 일부 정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후에 700원대에서 반등 신호가 나오면 다시 들어가는 게 합리적이고요. 마지막으로는 중장기로 가져가는 전략입니다. 향후 로드맵 발표, 파트너십 체결 같은 굵직한 뉴스가 나온다 하면 단기 박스권을 벗어나서 1000원 이상까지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전략까지 말씀드렸으니까 이제 오늘 이야기를 정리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 더블제로 차트를 보면서 알 수 있는 건 상장빔 이후에 급락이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 구간은 오히려 새로운 매수 기회가 될 수가 있고요. 지금은 그 기회를 잡는 사람과 놓치는 사람이 갈리는 순간이 될 거예요. 시장은 늘 불확실하지만 투자자는 조건을 기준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조건이 맞으면 들어가고 맞지 않으면 기다리는 거. 이 단순한 원칙만 지키셔도 불확실성을 기회로 만들 수가 있거든요. 오늘 말씀드린 지지선과 전략이 여러분의 기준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기준을 실시간으로 함께 점검하고 싶으시다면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서 전략과 시그널을 공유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셔도 좋겠습니다. 지금 바로 소통방 입장 원하신다면 아래 번호로 코인쌤이라고 연락주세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인쌤이었습니다.